나 이번 주부터 카페 알바 시작했어. 근데 월급이 어떻게 계산되는지 잘 모르겠어.
기본은 간단해. 시급에 일한 시간을 곱하면 돼. 예를 들어 시급이 만 원이고 하루 네 시간, 주 오 일 일하면 주급은 이십만 원, 한 달이면 약 팔십만 원 정도지.
오, 생각보다 많다. 근데 그 돈 그대로 받는 건 아니지?
맞아. 실제로 통장에 들어오는 돈은 실수령액이라고 해. 세금이나 사대 보험료가 빠지거든.
아, 세금은 왜 내는 거야?
우리가 일해서 번 돈은 노동의 대가, 즉 수입이야. 그런데 사회 전체가 돌아가려면 세금이 필요해. 그 돈으로 도로도 만들고 경찰 소방관 월급도 주고 복지에도 쓰이지.
그렇구나. 그러니까 세금은 개인이 낸 돈이지만 결국 모두를 위해 쓰이는 거네.
맞아. 그래서 노동으로 수입을 얻고 그 일부를 세금으로 내면서 사회가 유지되는 거야.
이제 월급 받으면 그냥 쓰기 전에 세금이 왜 빠졌는지 생각해 봐야겠다.